안녕하세요. 우남형이라고 합니다. 그 전에는 이제 뉴욕에서 살면서 셰프로 활동했었고, 이제 파리 와서 레스토랑을 오픈하려고 지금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이제 구독을 하고 있는 유튜버이신 다림님께 제가 이제 준비하는 프로젝트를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브랜딩 작업을 같이 해보려고 이렇게 연락드리게 되었습니다.
그 부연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뉴욕에서 이제 셰프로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이번에 파리로 오셔서 이제 본인의 레스토랑을 이제 직접 운영을 하시려고 이제 계획 중인 분이신데, 재밌는 점은 저희가 그때도 얘기했지만은 파리에서 이제 총셰프로 일하셨던 식당이 제가 예전에 2016년인가 7년에 제가 뉴욕 여행 갔을 때 제가 갔었던 식당이었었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때 너무 놀랐어요, 사실.
네. 정말 이제 그때 저는 그 식당을 갔었을 때 너무 정갈하고 세련되고 장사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라고 되게 깊은 인상을 받고 갔었던 식당인데, 거기서 이제 셰프로 일하셨던 분과 이렇게 또 인연이 <laughs> 돼가지고 진짜 너무 너무 신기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정말 인연이 이렇게 또 되는구나 해서
진짜. 그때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걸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그 캐주얼한 한식당을 이제 오픈을 하시려고 하시고 거기에 대한 이제 브랜딩 디자인을 저한테 부탁을 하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오늘 얘기를 좀 이제 나누려고 이제 어떻게 컨셉 방향을 정해 나갈지를 같이 얘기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촬영.
이제 이 프로젝트를 혼자 하기에는 좀 스케일이 커서 SOS를 때렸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부터 조수로 같이 <laughs> 일하게 된
감사하게도 구독자 1.
구독자.
한번 이렇게 쭉 뭐 어떻게 이미지를 찾았는지나 뭐 그런 거를 쭉 얘기를 할까?
일단 나 같은 경우는 방향을 어떻게 잡았냐면은 굉장히 정갈한 집밥 같은 느낌의 이제 식당이기 때문에 너무 디자인적으로 이제 쨍해져 버리면은 음식의 퀄리티가 좀
음, 음, 죽을 수도 있지.
죽을 수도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한 동시에 그래도 좀 이제 캐주얼하게 가고 싶고 좀 영하게 가고 싶은 욕심이 좀 있으신 것 같아.
색채가 일단.
적당히 퀄리티 있어 보이는 사진들과 그리고 또 적당히 영해 보이는 이제 디자인 그래픽들이 같이 잘 어울리는 케이스를 위주로 일단 찾아봤어.
음,
내가 찾은 것들의 이제 포인트는 대부분 약간 typo 플레이가 좀 많거든.
음,
그리고 이제 사진들, 그리고 이제 컬러 같은 경우도 좀 밝은 느낌의 그런 컬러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이제 레스토랑의 친근한 이미지를 이제 내는 동시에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테이블, 이거는 주방 라이프 스타일 소품 사이트인데 얘네가 갖고 있는 이 톤이라든지 무드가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넣었던 느낌.
음, 음,
그다음 마지막에는 이제 파리에서 좀 <clears throat> 파리뿐만 아니라 프랑스에서 조금 괜찮게 하는 INSTA 몇 개 이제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포지셔닝을 잡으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일단 방향으로 한번 로고들을 찾아봤습니다.
난 어떻게 보면 형이 그 지금 모은 두 개 있잖아. 두 개 사이 정도? 사이 정도를 아예 정하고 나는 잡기 시작을 했거든. 그러니까 요리, 음식들 자체가 되게 힙한 요리는 아닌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음식을 담았을 때 딱 정갈하게 예쁘게 보일 수 있는 거를 살려줄 수 있는 디자인을 찾아야겠다. 그래서 그래픽이 들어는 가지만 너무 과하지 않고 그렇다고 또 정갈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깔끔함으로 너무 가다 보면은 또 우리가 살려야 되는 디자인적인 느낌을 해칠 것 같아가지고 간단한 그래픽들, 뭐 그림이라던가 아니면 형 말한 것처럼 뭐 텍스트라던가 그런 데서의 포인트를 최소한으로 주되 효과적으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잘 된 그런 것들 위주로 찾으려고 좀 해봤고.
그러면은 이 옆에다가
쓰는 거야?
그게 너가 쓰면 되고.
맥북 잘 못 쓰는데.
미팅을 한 이후로 좀 진행상을 얘기해 주자면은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셨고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대로 그대로 접근을 하면 될 것 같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제 로고랑 전반적인 이제 브랜드 에셋들이 이제 나와줘야 되거든.
음, 음.
이제 이미지 입혀가면서 이제 무드 같은 것들 그런 거를 이제 같이 좀 잡아가 보면 될 것 같아. 저녁 먹으러 갈래?
저녁 오늘 햄버거 먹을까? 햄버거?
지금 우리가 로고도 지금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셰프분도 되게 우리가 작업한 거에 대해서 되게 만족을 하고 있는데 이제 내가 고민하고 있는 쪽은 너한테도 이제 그때 카톡으로 얘기했었지만은 그냥 표상적으로 이제 브랜딩 작업, 뭐 로고나 메뉴나 이런 작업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식당과 좀 비교를 해봤을 때 어떻게 더 차별점을 줄 수 있고 거기에 디자인적으로 이제 좀 약간 와우 포인트 딱 봤을 때 와, 뭐지?
음,
이거 너무 재밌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을 어떻게 추가를 할 수 있을지를 좀 오늘 고민을 했으면 좋겠어.
사실 디자인만 일단 잘 나온 것만으로도 내 개인적인 목표는 일단 달성이었거든. 형이 우리가 그런 포인트를 찾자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말해주고 나서 가서 다시 한번 들여다보니까 그냥 잘 만들어진 branding인 거야. 뭐 나는 만족스럽지만 이 가게에 뭔가 더 도움이 될 만한 작업은 아니라고 나도 생각이 들더라고. 그제서야 어떤 걸 하면은 이 브랜드가 단순히 여기 잘했다 하고 이제 사람들이 가는 게 아니라 다음에 막 친구들도 데려와가지고 여기 이런 거 있는데 한번 같이 가보자 이런 말이 나오게끔 될 수 있을까, 그 고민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
그래?
나도.
So here's the second round for the visual identity. So actually we try to make a two logos type. So one will be more young spirit vibe, and the second is a little bit more classic, but not that much. The first logo type is like this. The Paris is more, it's really simple, modern, and there are some like playful vibe in the logo, like the piece like this.
Oh, so smart.
This will be some sample example for the menu or some graphic stuff.
I like because it's clean. It's very clean. It's very modern, but there's an elegance to it as well, right?
Yeah, exactly. And the second thing we saw, actually, so design is not my problem. But the thing is, I think design is not enough to lead to the really like success for the restaurant. I think we need to like wow point about the restaurant. Like you just go and do some first experience in the restaurant and you feel some, wow, this is really nice. And then that makes you come again for the second time and third time. So we have really brainstorms about the wow point.
이번에도 사실 좀 되게 놀래고 사실 너무 좋았었는데 오늘도 폰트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저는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파리에서 한 번도 못 봤고 아니 이렇게 전체적으로 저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네. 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셰프분을 만나러 레스토랑 공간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레스토랑은 아직 공사 중일 텐데 같이 가서 이제 공간도 보고 또 디자인 작업 진행된 것도 같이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철거 작업만 했고 전기 이제 했고 진짜 작죠?
네. 아담하네요. 근데 잘 꾸미면은 되게 아늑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밑에도 한번 여기 보시겠어요? 좀 조심하세요, 여기.
네.
폭이 높아서. 어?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여기가 이렇게 이제 원래 쓰셨던 kitchen이고 이 안쪽에 이제 라구가 또 하나 있어요.
밑에가 은근히 크네요.
네, 밑에가 커서 이런 느낌이거든요.
공간이.
저기가 이제 관문이고 banquette 들어오고 테이블 들어가고 여기가 이제 바 되고요.
네.
Wood가 너무 많아서 그때 말씀해주신 약간 크롬이 조금 더 들어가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하셔서.
네. 네. 좀 메탈 소재가 같이 혼합이 되면은 좀 더 young한 느낌이 좀 날 것 같고, 전 개인적으로 벽에도 좀 약간 텍스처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네, 네네네. 아직 공사 뭐 페인트 뭐 결정하고 하지 않아서 이거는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네. 아, 네. 아, 네네네.
네네. 뭐 나머지 이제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뭐 벽에 뭔가 포인트를 더 주거나 하면 조금 더 funky하고 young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도 주변에 식당들이 많아가지고 다행이네요. 그래도 좀 몰려 있으니까 상권이.
네네네. 네, 몰려 있고 그냥 분위기도 저랑 거의 좀 나이대도 좀 비슷한 사람들이고.
네. 여기가 이제 휘데담이라고 파리에서는 좀 핫한 길? 우리나라 치면은 뭐 경리단길까지는 아니지만은, 네, 저도 이 근처에 살아봤었어가지고 여기가 길은 작아도 쭉 길게 이제 여러 바나 카페들 뭐 식당 같은 것들이 쫙 널려 있어서
여기 잘 아시죠? 아시죠? 그래도. 네. 네네. 네.
시비 때문에 이런 쓰레기 <laughs> 여기도 안 치우는구나.
아니네요.